영어 쉬운 문장도 정확하게 알아야 바로바로 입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영어 문장 중 가장 쉽고 간단한 형태. 네, 바로 명령문이죠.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Go for it. Go for it. 제가 이 말을 했을 때 이 말을 듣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이죠. 네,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you예요. You. 주어 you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으로 출발하는 문장을 우리가 명령문이라고 해요. 자, 엄청 쉽죠? Go ahead. 앞으로 나아가라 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직역하면 어색하죠. 어, 너가 하려고 하는 거 해. 해. 진행하세요. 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Go ahead. Go ahead. Go ahead. Go ahead. 자, 그런데 내가 원하지 않는 행동을 해요. 그러면 어, 그만해 라고 말할 때 stop it. Stop it. Stop it. 조심해. 조심하세요. 라고 할 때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자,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출발하시고요. 자, 그리고 또 많이 쓰는 표현이죠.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라고 할 때 come on in. Come on in. Come on in. 해봐. 힘을 내봐. Go for it. Go for it. Go for it. 자, 그리고 잠자는 사람을 깨울 때 우리 어떻게 해요? 일어나, 일어나 그러죠? 자, 그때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여러분. Get up, wake up. 자, get up은 몸을 딱 일으키는 게 get up이고요. Wake up. 어, 정신 좀 들어봐. 잠들어 있는 사람을 깨울 때 일어나, wake up, wake up. 잠에서 깨라 라는 뜻이죠. Wake up, wake up. 자, 그런데 잠자고 있는 상태가 아닌데 wake up 이라고 할 때는 정신 차려. 이 뜻으로도 잘 사용됩니다. Wake up, wake up, wake up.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조용히 하세요, 행복하세요, 용기를 내. 자, 이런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Quiet, happy, brave. 이 단어들은요 모두 동사가 아니에요. Quiet, 조용하다가 아니라 조용한, happy, 행복한, brave, 용감한 이란 뜻이죠. 자, 뭐뭐 하다가 아니라 뭐뭐 한 이렇게 끝났어요. 이런 단어들을 형용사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 단어들의 특징은 동사가 되려다가 만 것처럼 끝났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형용사를 동사처럼 쓸 때는 반드시 비동사를 같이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용한 quiet를 조용히 하다, 조용히 해 라고 말하려면 be quiet, be quiet 라고 하시면 되죠. Be happy, be happy, be brave, be brave. 자, 이런 식으로요. 비동사 다음에 주로 형용사를 써서 문장을 완성하시면 돼요. 상대방이 좀 나한테 친절하고 잘 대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때 우리가 nice 라는 형용사를 이용하시면 돼요. Be nice to me. Be nice to me. Be nice to me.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잘 대하세요, 친절하게 대하세요 라고 할 때 be nice to others, be nice to others 이 표현도 자주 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시간 지키는 거 중요하죠? 시간 지키세요. 시간 지켜. Be on time. Be on time. 시간을 지킨다는 거는 우리가 약속한 시간, 정해진 시간에 딱 그 자리에 있는 거죠. 그래서 on time, 정시에 있는 거니까 be on time, be on time, be on time. 인내심을 가져. 인내심 있는, 참을성 있는 이 형용사를 기억하세요. Patient, patient. 자, 그러면 be patient, be patient, be patient. 자, 이렇게 말하면 되죠? 너무 이상이 높은 친구들 있죠? 어, 좀 비현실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현실적으로 해 라고 하려면 be realistic, be realistic, be realistic. 뭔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너무 긴장하거나 걱정하는 친구한테 어, 그냥 자연스럽게 해. Just be yourself 라고 해요. 그래서 just를 붙이면 그냥 어, be yourself, 너 자신이 돼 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해 라는 뜻입니다. Just be yourself. Just be yourself. Just be yourself. 네, 잘하셨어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그럼 여러분 가지 마, 잊지 마, 포기하지 마, 뭐뭐 하지 마. 자, 이런 말을 하려면 네, 바로 don't, do not 축약해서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을 붙이시면 됩니다. 자, 너무 쉽죠? 뭐 예를 들어 우리가 가 하려면 go, 가지 마 하려면 don't go 하시면 되는 거죠. 아, 묻지 마, 말도 마 라는 의미로 don't ask, don't ask, don't ask. 자, 이 문장 쓰시면 되고요. 포기하지 마 라고 할 때 네, 하지 마니까 don't, 그 다음에 동사 원형 give up. Give up이 한 세트로 포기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다 연결해서 don't give up, don't give up, don't give up. 어, 그거 하지 마, 그러지 마. Don't do that, don't do that, don't do that. 나를 귀찮게 하지 마 라고 할 때도 don't bother me, don't bother me. 이 동사는요, 신경 쓰이게 하다, 귀찮게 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don't bother me, don't bother me, don't bother me. 뭔가 이것저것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거에 대해 불평하지 마 라고 할 때 don't complain about it. Don't complain, 불평하지 마. 여기서 끝나도 되는데요. 뭐뭐에 대하여 까지 붙일 때는 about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명사를 붙여주세요. Don't complain about it. Don't complain about it. Don't complain about it.
Don't complain about it. 네, 우리가 앞서 만들었던 be동사 명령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장 앞에 don't를 붙이고 don't be, 자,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바보같이 굴지 마 라고 할 때 don't be silly. Silly가 바보 같은 어리석은이죠. 자, 그러니까 비동사를 같이 써서 동사의 형태로 만들어주고 이 앞에 don't를 붙이세요. Don't be silly. Don't be silly. Don't be silly. 무례하게 굴지 마. 무례한 형용사죠. 자, 그러므로 don't be rude. Don't be rude. Don't be rude. 형용사를 동사처럼 쓰려면 비동사랑 같이 써라. 자, 요 동사 원형 앞에 don't만 붙이면 뭐뭐 하지 마가 되죠. 어, 슬퍼하지 마. Don't be sad. Don't be sad. Don't be sad. 뭐든 막 감정적으로 하고 막 난리 부르스 치는 친구들 있죠. 어, 그렇게 호들갑 떨지 마 라고 할 때 Don't be so dramatic. Don't be so dramatic. Don't be so dramatic. 여기서 so는 그렇게 란 뜻이에요. 네, 부사로 사용됐고요. Dramatic, dramatic. 감정적인 이란 뜻인데요. Don't be so dramatic. 어, 그렇게 감정적으로 하지 마. 호들갑 떨지 마 란 뜻이에요. Don't be so dramatic. Don't be so dramatic. Don't be so dramatic. 어, 그렇게 이기적으로 굴지 마 라고 하려면 네, 이기적인 selfish, selfish. 자, 이 단어를 이용하시면 되죠. 역시 형용사니까 Don't be so selfish. Don't be so selfish. Don't be so selfish. 자, 짜게 구는 친구들 있죠. 어, 그렇게 인색하게 굴지 마 라고 해야 되니까 Don't be so cheap. Don't be so cheap. Don't be so cheap. Don't be so cheap. 또 여러분, 자기 자신에게 굉장히 엄격하고 스스로에게 심하게 구는 사람 있죠. 또 자신을 너무 심하게 대하지 마 라고 하려면 harsh, 가혹한, 냉혹한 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don't be too harsh. 너 자신에게 on yourself. 자, 다 연결해서 don't be too harsh on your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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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잘하셨어요. 같이 하자고 제안할 때, 네, let's, let's로 말하면 되죠? 자, 이 let은요, 누구누구를 뭐뭐 하도록 해주다, 허락하다 라는 뜻이에요. Let us 다음에 동사 원형을 꼭 쓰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동사 하도록 해줘. 자, 즉 뭐뭐 하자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근데 let us, let us 이렇게 따로따로 발음하기보다는요, 일상생활에서 대화할 때는 let's, let's 이렇게 축약해서 편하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그거 해보자 라고 할 때 let's do it, let's do it, Let's do it 하시면 되겠죠? 어, 외식하자. 밖에서 먹는 거죠, 외식은. Let's eat out. Let's eat out. Let's eat out. Let's eat out. 그건 그냥 넘어가자 라고 할 때 Let's just skip it. Let's just skip it. Let's just skip it. 그거 반반씩 나누자. 그거 반씩 나누자. 자, 이렇게 뭐뭐 하자란 느낌. Let's, let's, let's share it. 그걸 나누자. Half and half. 반씩. Let's share it half and half. Let's share it half and half. Let's share it half and half. 가서 확인해 보자. Let's go check. Let's go check. 가서 확인해 보자. 이때 여러분 go and check인데 and를 생략해서 말한 거예요. 네, go get it 이란 표현 많이 쓰죠. 가서 그것 좀 갖고 와 할 때 go and get it 이렇게 and를 생략한 거거든요. Let's go check. Let's go check. Let's go check. 자, 꿈을 크게 갖는 것도 좋지만 잠시 현실적으로 돼보자, 현실적으로 생각해보자 라는 의미로 Let's be real. Let's be real. 현실적으로 되자. 현실적으로 생각해보자. 잠시 동안 for a second. For a second. 정말 일 초 동안 이라기보다 그만큼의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잠시 동안 현실적으로 생각해보자. Let's be real for a second. Let's be real for a second. Let's be real for a second. 어른답게 행동하자. 자, 이런 뜻으로요. Let's be adults. Let's be adults. Adult, 어른, 성인이죠. 성인이 됩시다. 자, 이렇게 딱딱하게 해석하기보다는 어른답게 행동하자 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Let's be adults. Let's be adults. Okay, let's go. 갑시다. 자, 근데 여러분, 가지 맙시다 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가지 맙시다 라고 하려면, 자, 요때는 여러분 let's not go가 됩니다. 자, 그래서요, let's 뒤에 not을 붙여주세요. 자, 그래서 뒤에 오는 동사 원형 앞에 not을 붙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et's not go. 가지 맙시다. Let's not go. 자, 그래서 뭐뭐 하지 맙시다는 let's not 다음에 동사 원형. 자, 요 어순을 지켜주세요. 상대방이 원치 않은 이야기를 자꾸 꺼낼 때 그 얘기는 하지 말자. Let's not talk about it. Let's not talk about it. Let's not talk about it. Let's not talk about it.
크게 기대하지는 말자. 자, 크게 기대하다를 영어로 알아야겠죠? Get one's hopes up 이라고 해요. 누군가의 희망, 소망을 up, 너무 높이 두는 거죠. 자, 그래서 크게 기대하다 라는 뜻이에요. 크게 기대하지는 말자. Let's not get our hopes up. Let's not get our hopes up. Let's not get our hopes up. 너무 많이 걱정하지는 말자. Let's not worry too much. 너무 많이. Let's not worry too much. Let's not worry too much. Let's not worry too much. 시간 낭비하지 말자. Let's not waste time. Let's not waste time. 어, 너무 부정적으로 굴지 말자. Let's not be too negative. Let's not be too negative. Let's not be too negative. 네, 잘하셨어요. Plus, 여러분, let's, let's. 요게 많이 익숙해지셨죠? 자, 그런데 여러분, let's에서 let us 플러스 동사 원형. 자, 여기서 us 대신에 다른 목적어도 올 수가 있거든요. Let me로 시작하는 문장도 상당히 많이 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 같이 연습해봐요. 어, 내가 해볼게. Let me try. Let me try. Let me try. Let me try. 내가 한번 볼게. Let me take a look. Let me take a look. Take a look. 뭔가 이렇게 시선을 딱 두고 보는 거죠. 한번 볼게. Let me take a look. Let me take a look. 내가 너 도와줄게. Let me help you. Let me help you. Let me help you. 자, 이렇게 let me는 I will, I will 의 의미로 자주 사용됩니다. Let me finish 라고 했어요. 자, 어떤 친구가 대화하다가 let me finish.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끝내도록 해줘? 아, 내가 끝까지 말하게 해줘. 나 말 좀 끝까지 할게. 라는 뜻이에요. Let me finish. Let me finish. Let me finish. 자, 그리고 또 많이 쓰는 표현. Let me know. 내가 알도록 해줘. 나에게 알려줘. Let me know. Let me know. Let me know. 자, 정말 쉽고 간단하죠? 자, 여러분의 눈뿐만이 아니라 귀, 입에도 착착착 붙여놓으세요. 영어 눈으로 안다고 그냥 쑥 지나가면 안 된다. 아무리 만만해 보여도 내 입으로 말할 수 있어야 진짜 내 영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어 말하기 공식 십육, 십칠, 십팔. 자, 드디어 조동사입니다. 자, 조동사로 영어의 뉘앙스를 더해 더 맛있는 영어를 배우고요. 바로 스피킹까지 연결해봐요. 자, 이번 영상 도움이 됐다면요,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So, I'll see you next time. Bye!